노라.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다 각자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하와는 사탄 마귀에게 마지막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훈련을 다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으면 너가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 패하리라. 사탄 마귀를 따라가지 말라. 사탄 마귀를 믿지 말라. 사탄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라. 나를 믿으라. 나를 따르라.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그럴듯한 마귀의 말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거짓말에 속고 말았습니다. 사탄 마귀에 패배하자 그들은 서로가 서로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치고 서로 사랑했던 그들은 모두 원수가 돼버리고 하와는 아담을 미워하고 아담을 저주하기 시작했고, 주여, 아담은 그 좋던 모든 것이 사라지고 가시덤불과 엉겅퀴만 가득한 밭에서 평생 수고하는 슬픈 인생을 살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지고 말았습니다. 주여, 그 후손들은 이제 사탄 마귀의 거짓말의 노예가 되어 주여 태어나면서부터 사탄 마귀의 노예로 태어납니다. 불쌍한 우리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죄의 쇠사슬을 끊어주시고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사탄 마귀와 전쟁을 하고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제 다시는 패배하지 아니하고, 다시는 죄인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절망과 지옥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회를 주실 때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사탄 마귀의 노예가 아니라, 돈의 노예가 아니라, 정욕의 노예가 아니라, 지옥 자식이 아니라, 독사의 새끼가 아니라, 회칠한 무덤이 아니라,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승리의 권세를 누리며 이 모든 땅을 사서 하나님께 바치는 영광과 존귀와 승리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이제 준비가 되었으면 훈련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훈련을 받으라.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주여, 이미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주여 아버지, 나의 죄성은, 나의 정욕은, 나의 탐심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나의 꿈은, 나의 소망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요, 나는 사탄의 노예요, 나는 정욕과 욕심의 노예였음을 믿고 나를 버려야 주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 자신에게 매이게 됩니다. 나를 의지하는 자는 자기 자신의 알을 깨고 나올 수 없습니다. 나를 의지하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나를 신뢰하는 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한 걸음도 걸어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비우고, 나를 없애고, 내 자존심을 집어던지고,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과 나의 철학과 나의 신앙을 벗어던져야 하나님의 훈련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나는 죽었다는 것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기초군사훈련의 첫 번째를 통과하게 됩니다. 두 번째 싸움은 마귀와의 전쟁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상대방과 마귀들과 마귀의 부하들과 싸워서 이기는 것은 내 자신과의 싸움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주여 아버지, 마귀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멍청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수가 대단합니다. 마귀는 지혜롭고 똑똑합니다. 마귀는 전술 전략이 대단합니다. 인류 역사 6,000년 동안 늘 사람들을 속이며 넘어뜨리며 지옥으로 끌고 간 자들입니다. 주여 아버지, 내 전술 전략으로 싸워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성령님의 전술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감독 되신 성령님의 코치가 있어야 됩니다. 순간적으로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주여 무릎 꿇고 기도하며 순종하지 못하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주여 은나팔 소리가 울리면 즉각 순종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때 즉각 무릎 꿇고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을 들어야 합니다. 일에 빠져 있는 사람은 듣지 못합니다. 돈에 빠져 있는 사람은 듣지 못합니다. 세상 정욕과 쾌락과 오락에 빠져 있는 사람은 들을 수 있습니다. 항상 깨어 귀를 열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순간을 포착해야 됩니다. 깨어있는 영이래야 주여 사탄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동역자를 만들고 서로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며 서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 주여 사람들을 구원하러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세상 사람들은 마귀에게 속고 있습니다. 진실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주여 온갖 거짓말에 속아서 뒤에 조종하는 자들에게 속아서 누가 자기를 조종하는지도 모릅니다. 주여 마귀가 우리를 조종하는 것입니다. 주여 마귀는 테레비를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온갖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거짓말을 뿌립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만 믿어야 합니다. TV를 믿으면 죽는 것입니다. 사람을 믿으면 죽는 것입니다. 영웅 호걸의 말을 믿으면 죽는 것입니다. 정치인을 믿으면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거짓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주여 아버지, 상대방의 전략과 전술이 무엇입니까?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은 주여 그럴듯하고, 거짓말은 논리적이고, 거짓말은 진실보다 때로는 더 그럴듯합니다. 주여 아버지, 정탐꾼의 눈으로 거짓말을 깨트려야 됩니다. 자기네 땅이라고 우깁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자기네 땅이라고 우깁니다. 거짓말입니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내 땅이라고 말하신 땅은 하나님의 땅인 것이지 그것을 도둑질한 사람들의 땅이 아닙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의 것이 아닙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다시 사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사서 예수의 피를 바르고 하나님의 나라로 되돌려 보낼 의무가 있습니다. 주여, 내 자신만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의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민족과 나라와 열방을 예배하는 나라로, 말씀을 듣는 나라로, 기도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모든 민족이 주를 볼 때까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전쟁을 합니다. 우리는 마귀와 마귀의 백성들과 전쟁을 합니다. 그들은 문화, 예술, 교육, 환경 모든 것을 지배합니다. 주여, 미디어, 언론, 정치, 경제를 다 지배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동안의 전쟁에 우리는 많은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오합지졸이었기 때문에 패배했습니다. 전략이 없어서 패배했습니다. 서로 내부 분열로 패배했습니다. 서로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상대방의 허물을 들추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 사탄 마귀의 전술 전략을 다 파악했사오니 이제는 한마음 한뜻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이 세우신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나 자신을 버리고 한마음 한뜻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들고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방패와 말씀의 검을 가지고 이제는 정복을 해 나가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훈련이 끝났다면 이제는 전쟁에 나가는 것입니다. 한 평, 한 사람, 하나님의 땅과 하나님의 사람을 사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한 걸음씩 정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거짓으로 빼앗은 땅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속여서 빼앗은 성도들을 하나님께 예수의 피를 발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인류 역사는 아마겟돈으로 끝난다고 성경이 기록했습니다. 마지막 전쟁에서 승리하여 천년 왕국을 이루는 그날까지 우리의 인생은 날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의 뒤에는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조종하는 그 뒤에는 사탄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사탄 마귀를 물리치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십자가에서 물리쳤다는 보증서를 가지고 주여 물러나지 않는 사탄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내는 것입니다. 전쟁은 이미 십자가에서 끝났습니다. 대장 싸움은 다 끝났습니다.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대장 사탄은 이미 패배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 쫓아내는 일만 남았습니다. 다 청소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다 쓸어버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들, 우상숭배자 하는 자들, 점보는 자들, 무당, 주여 거짓말쟁이들, 이단에 빠진 자들, 주여 귀신을 믿는 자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혁파하여 쫓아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을 구원해야 됩니다. 주여, 우리의 싸움은 이미 끝난 싸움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승리한 전쟁입니다. 주여, 승리의 깃발을 꽂는 자가 주여 아버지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이미 내가 이 모든 땅을 정복하고 승리하였노라. 믿음의 땅으로 나아가라. 여호수아 같이 갈렙같이 담대하게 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말씀의 검과 믿음의 방패로 주여 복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가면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백전백패가 아니라 백전백승하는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아멘.